성경에는 참으로 위대한 기도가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모세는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로서 나라와 백성을 위해 늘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수많은 바알 선지자들을 대항하여 갈멜산에서 강력한 기도를 드립니다. 다윗은 목숨이 위협당하는 수많은 상황에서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에는 정말 수많은 위대한 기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어떤 기도보다도 더 깊고 간절한 기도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입니다. 겟세마네 기도는 앞으로 예수님께 닥칠 배신과 의롭지 못한 재판 과정, 그리고 십자가의 공포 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기 위한 다짐의 기도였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시고 예수님은 참으로 고통스러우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슬픔과 고민을 털어놓으시며 함께 기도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셔야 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아버지께 버림받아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철저히 끊어지는 가장 고통스러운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기에 참으로 외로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고통의 현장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십자가의 고통을 피하고 싶은 심정을 솔직하게 아뢰면서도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원하고자 하는 나의 뜻을 꺾어버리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간구하며 그 기도의 뜻에 응답하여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임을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로서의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누가 죄와 사망 가운데 버려진 이들의 유일한 구원자이신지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받는 축복의 자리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정말 소중한 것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복된 일인지 알게 되고 전하게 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